반갑습니다. 사이다중고차 이용필입니다. 자, 200만원대의 경차 찾으시는 분들 집중해 주십시오. 모닝만 준비해 봤고요. 100만원대도 있습니다. 100만원대를 빼고 200만원대는 220부터 290까지 다양하게 존재하니 여러분들 입맛에 맞게 골라가시면 될 것 같습니다. 첫 번째 물건, 뉴모닝 LX 블랙 프리미어 32 저의 8704 08년 8월 출고의 09년형 999cc, 그러니까 1000cc죠. 경차 <laughs> 16만 자동 변속기 휘발유 회색 169만원에 판매 중입니다. 성능 상태 기록부를 한번 보죠. 튜닝 이력, 특별 이력, 용도 변경 없고요. 휀다 하나, 본네트 하나, 단순 교환. 누유는 없네요. 괜찮은데요. 성능은 잘 나왔어요. 다크 그레이, 약간 진한 회색이죠. 실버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 옵션이 뭐가 있을까요? 가죽 시트가 들어가 있네요. 레자죠, 레자. 열선은 없네요. 아주 기본 옵션만 되어 있는데 가죽 시트만 추가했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100만원대에서는 거의 불가능한 가격인데 100만원대 있네요. 휠도 알루미늄 휠은 아니네요. 그래도 저렴하니까 저렴한 금액에 타실만한 차량이다. 두 번째 차량 L등급이네요. 가장 낮은 등급이고요. 57도에 4012, 10년 4월 출고에 11년형. 이것도 1000cc 10만 킬로 자동 변속기 휘발유 검정 190만원에 판매 중인 차량입니다. 이것도 이력은 없고요. 문 하나 단순 판금. 아우, 누유가 두 개 있네요. <laughs> 요거는 구매 안 하시는 걸, 예, 아쉽네요. 누유만 좀 수리해서, 뭐야 이거 왜 이렇게 뽀해? 송화가루가 그대로 가라앉아 있네요. 휠도 이거 깡통 휠일 겁니다 아마. 아, 예, 아쉽네요. 아무 옵션도 없네요. 저라면 위에 거 살 것 같아요. <laughs> 위에 게 차라리 낫네요. 아무리 옵션이 없지만 169만원, 요건 아주 저렴한 것 같아요. 요거는 누유도 좀 있고 옵션도 너무 없고 해서 요것보다는 요게 훨씬 나을 것 같습니다. 여기 뭐 요것도 깡통 휠이고 레저 시트긴 하지만 열선도 없고 가격적인 메리트가 충분히 있어 보입니다. 그 다음 LX 스페셜 모델이고요. 67가에 6753번 6753 09년 5월 출고에 1000cc 13만 4, 13만 9천 14만 탔네요. 자동변속기 휘발유 은색 220만원에 판매 중인 차량입니다. 이것도 이력은 없고요. 사고 없네요. 완전 무사고 차량이고, 미세누유 2개 요 정도야. 미세누유 2개. 성능은 이것도 잘 나왔네요. 완전 무사고에 미세누유만 2개. 휠은 사제휠로 바꿔 놓으셨고요. 외형이 조금 있네요. 스크래치들이. 여기도 조금 있고 휀다 쪽이랑 뒤 휀다 쪽이 조금 스크래치가 보이네요. 반대쪽은 깔끔합니다. 좀 깔끔하고요. 그리고 세차를 마지막까지 <laughs> 열심히, 어우, 뜨거운 김이 나오면서까지, 몸에 김을 발산하면서까지 열심히 마무리를 해주고 계시네요. 요 열선 시트가 있네요. 열선 시트가 있고요. 자, 핸들 카바. 요거는 나올 때부터 출고 시부터 가죽 시트였네요. 열선 시트 있고 블랙박스가 들어가 있네요. 2채널로. 휠도 깡통휠이 아니고 요것도 나쁘지 않은데요. 요것도 선택지 옵션이 좀 많다고 여겨지니까 요거 두 대는 괜찮은 것 같아요. 첫 번째 169만원이야 220만원짜리는. 자, 그 다음 LX 블랙 프리미엄 30서에 1416 09년 7월 출고에 10년형 1000cc 11만 자동 변속기 휘발유 은색 230만원에 판매 중입니다. 요것도 렌트 이력 용도 변경 없고요. 튜닝 이력도 없습니다. 완전 무사고 차량이고요. 요것도 오일팬에 미세누유 하나. 요것도 성능은 아주 잘 나왔네요. 오일팬 미세누유 말고는 아무것도 없습니다. 요것도 괜찮네요. 요건 외형도 아주 깔끔하고요. 요것도 열선 시트가 있네요. 안에도 블랙 프리미어 요 엣지가 들어가 있고요. 괜찮네요. 요게 가장 나아 보이는데요, 저는. 좋습니다. 전 요거를, 블랙박스도 있네요. 요게 제일 나아 보여요. 현재까지 보여드린 차량 중에 이 물건이 좀 가장 메리트 있어 보입니다. 230. 그 아래도 똑같은 등급이고요. 28로에 2540 09년 6월 출고 1000cc에 11만 자동변속기 휘발유 회색 230만원에 판매 중이고요.
요것도 이력 없고요. 요거는 문이 두 개 교환됐네요. 뭐 별거 아니죠. 그냥 단순 교환일 뿐이고, 오일팬에 밑에 누유. 뭐 요것도 성능은 아주 잘 나왔습니다. 그냥 단순 교환에 미세 누유 하나. 색깔은 진한 실버, 다크 그레이, 요 정도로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깨끗하네요, 차는. 예, 요것도 열선 시트 있고 괜찮은데요. 요것도 코일 매트는 아니요, 내장재가 조금 까져 있네요. 열을 좀 받은 것 같아요. 열로 인한 약간 일그러짐이 보이고요. 아래는 벌집 매트 깔려져 있고 블랙박스 되어 있고요. 나쁘지 않네요. 요것도 230만원 요 두 대 중에 굳이 선택하라고 하면은 저라면은 요거 위에 거 처음 소개해드렸던 거 할 것 같아요. 자, 그 다음 높은 등급이네요. SLX 블랙 프리미어 45 9에 8112번 09년 2월 출고에 1000cc 13만 7,000km 자동 변속기 휘발유 G색 240만원에 판매 중이고요. 보자. 요것도 요 반대쪽 문 조수석 쪽이 두 개가 교환이고요. 누유는 없네요. 요거는 단순 교환만 있고 차는 깨끗이 잘 타주신 것 같습니다. 플라워 휠이 들어가 있네요. 이야, 마음이 뺏긴다. 역시 금액대가 얼마죠 이거? 240. 금액대가 올라가면 올라갈수록 옵션이 많아지고 차가 좀 예뻐집니다. 요것도 프로토 에어컨에 열선 시트까지. 이야, 좋네요. 저라면 10만원 더 추가해서 요거 사고 싶은데요. 블랙박스만 있으면, 블랙박스도 있네요. 뭐야, 1채널이 없어? 1채널이 없네요. 1채널은 빼가셨네. 블랙박스가 조금 아쉽긴 하다. 블랙박스만 있으면 바로 요거 구매했을 텐데. 휠도 괜찮고 아쉽습니다. 내용은 참 좋네요. 그래도 200만원 초반대에는 거를 타선 없이 다 괜찮았어요. 그냥 여러분들 기호에 맞게 구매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요게 제일 나은 것 같아요. 그래도 요거. 자, 그 다음 LX 블랙 프리미어 요것도 내용이 같네요. 26소에 4868 09년 1월 출고에 1000cc 11만 자동 변속기 휘발유 회색 240만원에 판매 중입니다.
아, 요것도 특별한 이력은 없고요. 휀다 2개 단순 교환. 단순 교환만 있네요. 지금 차량들이 뭐 미세누유나 또 단순 교환 요런 정도만 있어서 200만원 초반대 치고는 차들이 나쁘지 않다. 이렇게 판단되어집니다. 깨끗하네요. 외형은. 옵션들도 거의 비슷해요. 그냥 열선 시트랑 가죽 시트 들어가 있고, 차량을 직접 보시면서 요 코일 매트 깔려 있네요. 가장 엔진이나 미션 쪽에 부하가 좀 덜 가해져 있는 차량 한 두세 대 보시면서 그걸로 판단하셔서 구매하시면 될 것 같아요. 아, 얘도 블랙박스가 조금 아쉽네요. 블랙박스는 이렇게 위에 220이랑 230만원짜리 차량 요거 여기가 블랙박스가 있었고요. 요거는 내용은 가장 좋았는데 블랙박스가 조금 좋지 못해 보였고, 요 두 대는 블랙박스가 좋아 보였습니다. 220과 230. 요 실버색이랑 요색. 요거는 내용은 가장 좋은데 블랙박스가 조금 아쉬웠고요. 나머지는 블랙박스가 없어서 좀 아쉽고요. 자, 240 하나 더 있네요. SLX. 아, 높은 등급입니다. 블랙 프리미어 14 더에 8997 08년. 아, 연식이 좀 내려갔군요. 08년 3월 아주 초창기 모델이고 1000cc에 12만 자동 변속기 휘발유 검정 240만원. <clears throat> 잠시만요. 성능을 한번 보도록 하죠. 이력은 없고요. 요것도 단순 교환, 문 휀다만 단순 교환이 있네요. 오일팬에 미세누유. 얘도 성능은 잘 나왔네요. 성능은 깔끔하게 잘 나왔고, 아, 검정색이에요. 또 검정색 찾으시는 분들이 있죠. 모닝 검정이 잘 없거든요. 자, 프로토의 열선 옵션은 SLX 옵션이 맞고요. 아, 플라워 휠이 좀 아쉽네요. 아닌 게. 아, 요것도 블랙박스는 없네요. 아, 차량 내용들이 좋으면 블랙박스들이 안 보이네요. 아쉽게. 자, 요건 모닝 L 가장 낮은 등급이고요. 31도에 6156 09년 4월 출고 1000cc 44,000km 자동 변속기 휘발유 은색 240만원. 자, 주행거리가 아주 짧죠. 내용을 한번 보죠. 추천드릴 만한 내용인지. 또 이력은 없고 단순 교환만 있네요. 라지에타랑 휀다. 아, 단순 교환들이 다 하나씩은 있네요. 완전 무사고 차량은 아까 220만원짜리 그거 하나밖에 못 본 것 같아요. 169만원짜리랑. 누유는 없습니다.
5도어 밴에서 5인승 차량으로 구조 변경을 한 차량이라고 하네요. 요게 이제 밴 차량의 특징인데 아래가 검은 게 어떻게 구조 변경이 되었는지 눈여겨봐야 돼. 뒤에 범퍼 왜 시커먼냐 여기가. 도색이 잘못된 것 같은데요. 아니구나. 아닙니다. 아닙니다. 제가 잘못 본 겁니다. 깨끗하네요. 아, 모직 시트군요. 옵션이 아무것도 없습니다. 아, 요렇게 해놓으셨구나. 뒤를 구조 변경을. 나쁘지 않아 보이는데 뒷자리만 가죽이라는 게 아주 서운한 점이에요. 자, 다음 요것도 주행이 아주 짧네요. LX 고급형 69 수에 5106 08년 12월 09년형 1000cc에 4만km 자동 변속기 휘발유 은색 250만원. 자, 250만원이고, 아, 사고가 있네요. 단순 교환도 있지만 이력은 없는데 요 인사이드 멤버 때문에 유사고가 나왔고요. 단순 교환이 5개 있네요. 아, 주행이 짧은데 좀 아쉽네요. 오일팬 미세누유, 변속기 쪽 미세누유. 아, 사고가 좀 있어서 이건 추천드리기가 좀 어렵습니다. 큰 사고는 아닌데 금액이 좀 더 내려와야 될 것 같아요. 이것도 열선 시트랑 가죽 시트 옵션은 동일하네요. 주행거리 깡통일이네 또. 아, 또 아쉽네. 주행거리가 짧은 것만 선택하시는 분들은 이런 매물도 선택하셔도 됩니다. 아주 큰 사고는 아니기 때문에. 하지만 저는 추천드리기가 좀 그렇네요. 자, 290만원. 자, 아주 높은 가격으로 올라왔어요. SLX 블랙 프리미어 66보에 1219 10년 5월 출고에 11년형 1000cc 배기량 12만 6천 자동 변속기 휘발유 검정 290만원에 판매 중입니다. 자, 200 후반대로 갑자기 올라와서 200 초중반에서 교환이 좀 많네요. 요거는 크로스 멤버인데 10번 요거는 수리하기 위해서 아마 교환을 한 걸 거예요. 사고로 인한 건 아닐 겁니다. 네, 사고로 인한 거면 앞쪽이 더 크게 들어갔어야죠. 휀다 2개, 본넷 하나, 라지에타 서포트, 미세누유가 3개가 있네요. 오일 쪽이랑 자동 변속기 쪽. 뭐 나쁜 건 아닌데 죄송합니다. 자, 요 차량이었죠. 아, 성능을 봤나요? 죄송합니다. 전화가 계속 들어와서 영상을 찍어야 하는데. 자, 맞아. 요렇게 교환이 있었고요. 미세누유도 3개가 있었다. 아, 이거는 비싼 것 같은데요. 아, 검정에 플라워 휠까지는 만족스러운데 그게 좀 아쉽네요. 아, 내비메리 하이패스 루미널 옵션으로 이렇게 해놨구나. 이야, 옵션 값이네요. 옵션 값. 아래도 이렇게 카본 재질로 실내도 바꿔놓으셨고, <clears throat> 차 가장 예쁘긴 합니다. 내용이 가장 안 좋기도 합니다. <laughs> 아, 저는 요거는 추천드리지 않아요. 요거는 별로입니다. 자, 마지막 차량 준비되어 있네요. 보죠. 요건 빨간색이네요. LX 블랙 프리미어. 33 2에 2491, 10년 6월 출고에 11.0. 연식이 좋고요. 1000cc 10만 킬로, 자동 변속기 휘발유 빨강 290만원에 판매 중입니다. 자, 렌트 이력, 용도 이력, 튜닝 이력 없고요. 문짝 하나 단순 교환, 누유도 없네요. 성능은 잘 나왔고요. 연식 키로수 대비해서 가장 지금 좋아 보이는데 요게 색깔이 좀 어려운 색이죠. 사제휠이고요. 요것도 열선 시트 이렇게 들어가 있네요. 프로토 에어컨 빠져있죠. 높은 등급이 아니어서 아주 깨끗하네요. 참 좋아 보입니다. 요것도 블랙박스 장착되어 있고요. 휠 아주 깨끗합니다. 2채널 블랙박스. 오늘의 추천 매물은요, 250 아래로 여기에서 고르시는 게 가장 좋을 것 같습니다. 여기에서 다시 되돌려 봐서 자기한테 맞는 물건 찾아서 연락 주시면 감사할 것 같습니다. 저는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사이다중고차 이현욱 딜러였습니다. 바이바이.